개혁신당,젊은층 잡았지만 선거 승리를 위해선 이것이 필수.
확실하게 저희는 젊은 층에서는 지지를 확고하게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남성층에서는 양당을 압도할 만큼 받고 있고요.
네.
우리가 지지를 못 받는다 그 여성들조차도요.
어, 네.
10% 지지를 받았고 페미니즘이나 여성주의 정책 하겠다라는 노동당 권영국 후보보다도 우리가 더 젊은 여성들의 지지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세대적인 지지는 확고히 있다는 점을 이번에 인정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지만 아무리 우리가 세대의 지지를 받는다고 한들 비례정당으로서는 뭔가 행동을 할 수 있겠지만 전국 단위 선거에서 승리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네.
우리가 앞으로 전국 단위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선거연합이 필요한데 우리가 이런 선거연합을 하기 위해서 어필해야 되는 포인트가 어느 부분에 있겠는가.
이번에 얻었던 8.34%는 JP가 13대 대선에서 얻었던 8.1%보다 더 많은 득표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엄청난 거거든요. 표수로는 100만 표에서 300만 표 가깝게 성장을 해오는 과정이잖아요.
네.
어찌 보면 보수의 희망이고 미래고 씨앗을 뿌린 건데 이거에 대한 평가를 제대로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